거고, 조봉암이가 그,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삼선 결국 나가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지금까지도 학자들은 뭐 그때 조봉암이가 무서워서 뭐 앞으로는 뭐 그러고 그렇게 독재를 했다 그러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. 독재가 아니고 그 두 분 신익희 표가 그때 백팔십여만 표 나왔거든요. 그리고 그 이 조봉암 씨 표가 이백십육만 이천 표인가 그렇게 나왔어요. 두 분 표를 다 합쳐도 이승만 표가 안 돼요. 그래도 백만 표가 떨어져요. 그런데도 지금 학자들은 뭐 이상하게 계속 가지고 그걸 가지고 뭐 이러고 저러고 이러고 저러고 그래서 제가 너무 속상하고 그래서 그런 걸 확실히 좀 규명을 하고 다 해드리느라고 나왔고, 조봉암 씨도 어떻게 됐냐면 이제 그 친구의 아들이 그때 내무부 차관인데 그 제가 진보라는 책도 두 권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참 그 어려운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얼마나 애를 먹었겠습니까? 그런 책을 다 구해내려니까는 진보 오십육 년도에 나온 책인데 그 이제 그 저 그러니까 조봉암이 딸 조호정이의 사촌 오빠 결혼할 때 저기 앉아있는 윤, 윤정호고 자기 다 이종 사촌이니까 가서 저희가 사진도 찍고 그랬어요 그때. 근데 이제 조봉암이 그거가 이게 본래 그 강화도에서 중매를 해서 결혼해서 딸이 둘이 있었거든요. 근데 워낙 필치가 좋고 그 저 친구의 이모도 그 모스크바 공산대학인가 그 이 년제 있죠. 다 한국 사람들 나오는 거다. 거길 나오셨어요. 근데 뭐 학벌도 좋고 그 선친이 그 구한말에 순종의 전의를 하셨어요. 그러고 보니까 그래도 집안도 있으시고 그 학교도 좋은 학교 나온 여학생이고 인물도 좋고 그러니까 이제 상해를 쫓아가지고 이제 좀 이렇게 같은 선후배 관계고 같은 대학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편지가 오고 가고 하는데 이분이 편지 필치가 정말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. 연애 편지가 너무너무 잘 써가지고 어떤 사람도 안 넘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기 저 친구의 이모니까 뭐 제가 거짓말할 사람도 아니고 저 친구의 외조부가 이제 그 김영자 훈자씨라고 순종의 저 전위를 하셨죠. 근데 그 박헌영의 그 고함도 그 잘못된 겁니다. 조선일보에 그렇게 났어요. 그렇게 해서 했는데 축산 어쩌고 저쩌고 억울하다 했는데 그렇게 된 게 아니고 거기에 출입하던 그 당원들이 있었는데 개인애들한테 편지를 써줬는데 미국 씨아이에이가 문제가 아니고 사실 우리나라는요, 욕을 많이 먹고 하지만 고등계 형사 출신이죠. 그게 훨씬 나아요. 그러니까 다 잘 집어내고 그때 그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딱 오다 부천에서 그걸 딱 잡아가지고 편지를 딱 보니까 박헌영 동지에게 고함이 아니고 편지 쓴 거를 그걸 민주의회에다 갖다 바친 거예요. 형사들이. 그러니까 그걸 조금 고치고 그래가지고 뭐 저 나레이션 뭐 더 근사하게 좀 써가지고 그 나레이션 하는 것처럼 쫙 써가지고 그렇게 해서 박헌영의 고함 그렇게 된 거지 고함은 아니었습니다. 좀 이렇게 우리가 자꾸 너무 강하게 나갈 필요가 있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부드럽게 쓴 건데 그게 이제 고함으로 돼서 그렇게 됐는데, 그래서 김창룡이하고 그 이승만 씨의 친구, 이승만 박사의 친구의 아들이 홍, 아이고, 나 지금 이름도 잃어버렸네. 사진도 있고 다 있어요. 그런데 그분이 차관인데 내무차관하고 들어가서 이승만 대통령한테 얘기를 했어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이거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는, 야, 그 농림장관도 하고 국회부의장도 했고 야당을 하면 당수인데 그걸 뭘 참냐. 제발 그 저 일본으로 가든지 소련으로 가든지 중국으로 보내라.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그 증언을 한 거를 들은 사람은 있는데 녹음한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. 녹음을 들은 사람은 그 워싱턴에 그 사니까 몇 사람 들었는데 녹음 그 양반 직접 육성으로 한 걸 녹음을 한 걸 갖다 누가 가져오셨냐면요, 김동길 선생님이 가져오셨어요. 워싱턴 갔다가 내 죽기 전에 이건 내가 기록으로 남겨야겠다. 그러고 줬는데 뭐 아주 작잖아요, 그 테이프가. 그러니까 집에, 저도 집에 가서 그걸 좀 찾아봤어요. 사실 그 저 신촌 가다가 그 세브란스 가기 전에 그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그 댁을 이제 가서 좀 찾아봤는데 테이프를 못 찾겠더라고요. 하도 테이프가 많고. 근데 그 테이프가 그렇게 됐는데 도망가라고 그런 거예요. 아무 관계 아니에요. 근데 첫 번째 들어갔다 나왔을 때 이제 권총 가졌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무죄로 하니까는 반공청년단들이 들어가서 아우성 치고 그러지 않았어요? 근데 두 번째 들어가셨을 때 이분이 어떻게 했냐 하면 거기에서 그 비둘기 띄운다는 게 있어요. 이렇게 편지 쪽지 이렇게 보내고 빵, 저 형무소 안에서. 그러시는데 그때 그 치약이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. 그때 치약이 어떻게 되냐면 납으로 돼 있어요. 껍데기가. 연필로 안 돼 있고. 그래서 그 납으로 그 양명선이 간첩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. 저 이 돈 출처에 대해서는 저 법원에서 아무 얘기하지 말아라. 뭐 어물어물 해라. 그렇게 했는데 근데 이제 그 안에서 그 쪽지라다 걸렸어요. 덜컥 잡혔어요. 그래서 그 이심에서 이제 사형이 되고 삼심에서 그냥 또 사형이 되고 다시 올렸는데 기각이 돼서 그냥 사형이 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 그만큼 반공에 대해서 철저하신 분입니다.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북 소련 공산당은 노예니까는 그건 절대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. 근데 이렇게 믿고 하던 사람이 이렇게 그렇게 하느냐. 그런데 이제 저 친구하고 저하고 다 경복 동창이 누가냐, 누가 있냐 하면 저 박기출이하고.